여러분 안녕하세요. 토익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. 시월 십사일에 토익 시험이 있었고요. 이십팔일에 또 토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 시험을 분석하고 앞으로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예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시월 십사일은 파트 원이 쉬웠고 투는 보통, 쓰리, 포 조금 쉬웠다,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요, 또 파트 파이브, 식스도 어찌 보면 평범한 듯 했는데요. 아, 세븐이 매우 어려웠습니다. 파트 세븐이. 파트 세븐 요즘 double passage, triple passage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요즘은 단문 독해도 어려워요. 그래서 이 토익 만점도 받아봤던 어떤 분이 어, 이 앞부분에서 틀렸다고, 독해 앞부분 단문 독해에서 틀렸다고 말씀을 해주시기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아, 지금 예상한 기본 틀을 갖고 최신 경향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파트 원의 사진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그 사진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죠. 자, 이런 사진을 하나 봤습니다. 이 사진 제공, 어, 우리 권보성 김대균 토익킹 애청자께서 어, 이 사진을 보내오셨어요. 어, 이 wheelbarrow라는 게 있죠. wheelbarrow. 이게 외발수레인데 그걸 밀고 있다. 뭐 pushing a wheelbarrow 이런 부류가 시험에 나왔습니다. wheelbarrow, 그걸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이런 경우는 손을 뻗고 있는 거죠. 그럼 reaching for a telephone, reaching for something on the shelf. 이 reaching for가 들리면 또 답이 잘 된다. 이걸 기억하시면 좋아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방을 뒤지면서 뭘 꺼낸다. 아, 이럴 때 이 removing something from a bag, removing something from a bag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아, 이렇게 뭐 사람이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어요. 이건 동작이거든요. 동작은 wearing이 아니에요. W E A R I N G가 아니라 putting on. 이 putting on이 답인데, 근데 putting on이라고 안 쓰고 이 trying on, 한번 써보고 있다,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. 이런 걸 wearing을 쓰면 틀린다. 이거를 기억하시면 좋아요. 뭐 실제는 뭐 여자가 마주보고 있는데 그 여자 말고 예, 남자 여자로 좀 해서 예, 권보성 씨가 보내주셨어요. 토익킹 애청자 감사드립니다. 자, 이게 facing each other죠. 서로 마주보고 있는 거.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면 좋아요.
자, 그리고 파트 투의 유형. 요즘은 불친절한 거, 그리고 아, 뭐 퉁명스러운 거 이런 게 답으로 잘 나오고 의문문 정답 잘 되고 아, 이런저런 얘기들이 있죠. Why, because 대답 잘 되고 그런 건 기본이에요. 그리고 이런 사진은 뭐야? 의자가 이런 운하, 이게 뭐 강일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운하의 앞에 이렇게 쭉 정렬돼 있으면 canal, canal, C A N A L, 이 canal이란 단어가 있고 그리고 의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의자가 하여튼 이 운하를 따라 아, 있다 이렇게 된 거예요. 제가 이제 후쿠오카도 한번 관광한 적이 있는데 거기 Canal City가 있죠. Canal City. 그걸 카넬 시티라고 하여튼 뭐 좀 발음이 일본식 발음으로 해서 있는 데가 있어요. 이게 canal. 거기 운하가 있고 거기 그 밤에 포장마차가 쫙 있고 그래서 맥주 한 잔 마시는 그 재미, 어, 그게 또 그 인생에 남네요. 저는 어제 그 설악산 아, 좋은 데서 이 맥주 한 잔 마셨습니다. 아, 그것도 좀 사진 나가나? 어, 재미있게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파트 투 얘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트 투 얘기 진행해 보겠는데요. 파트 투는 why에 대해서 because가 정답이 잘 되고 뭐 이런 거 있죠. 아, 의문문 정답 잘 되고 단어 중복 유사 발음은 오답이라 그랬는데 요즘은 답으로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. 그런 트렌드 같은 것도 잘 익히고 보죠. 어, 김 박사님 사무실 어디 있지? 그러면은 아, 그 안내 데스크에 그 기-, 디렉토리 그, 어, 결국 그 길 안내도 거기 있으니까 그거 좀 보고 하세요. 안 가르쳐줘. 보세요. 저기 가봐. 이메일 확인해봐. 안내도 확인해봐. 지도 봐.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합니다. 퉁명스러운 대답은 정답이 잘 돼요. 그리고 이런 거. 어, 저 영업 제안에 대해서 너와 그 세 시에 같이 얘기해 볼 수 있을까? 아, 나 지금 가. 나 못해. 나 지금 가. 거절의 답, 좀 불친절한 답이 요즘에 정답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야, 너 차 그 새 차지? 아니야, 새 차 아니야. 어, 부정적인 대답이 요즘에 답이 잘 되죠. 그리고 어, 나 여기에서 누가 나 태워줄 수 있죠? 그럴 때 나 차 없어요. 개인주의적인 게 대답이 잘 돼요. 예를 들어서 어, 설거지 누가 할래? 나 어제 했는데. 아, 내, 내 중심이야. 나 어제 했어요. 난 안 해도 돼. 이런 거. 그 다음에 뭐 이런 거. 지금 나온 것도 그렇죠. 어, 누가 나 태워줄래? 난 차 없는데. 난 아니에요. 그래서 딴 사람에서 알아봐요. 딴 사람한테 알아봐. 뭐 이런 식의 문장이 답이 잘 되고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어, 이 전화 얼마죠? 그 저, 저 가격 태그 안 나와요? 이 시험에는 가격 태그가 빠졌나요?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답이었어요. missing이 들어갔었는데 뭐 이제 좀 바꿔야죠. 그대로 쓰진 않고 이렇게 바꿔 드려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대런이 누구를 위해서 일했었지? 즉 대런이 다니던 회사가 어디야? 아, 그 저 여기 이력서 사본이 있습니다. 절대로 안 가르쳐줘. 보고 알려주면 되잖아. 이, 이 사람 삼성 다녔다, 현대 다녔다, 엘지 다녔다, 두산 다녔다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데 이력서 여기 있어요. 어, 이런 식으로 아, 좀 간접적인 대답. 아까도 안내도 보면 나와요. 저기 있어요. 안내 데스크 가보세요. 뭐 이런 거. 그런 식의 문제가 답으로 잘 나옵니다. 어, 티나가 아, 이 프로젝트 작업하기로 된 거 아니야? 여러분, 이 be supposed to를 모르는 분이 많아요. 이건 좀 의무적인 느낌이 들어요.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었어? 이 느낌이에요. 그럴 때 아이, 아니요. 그 사람 역시 그 아직 훈련이 덜 돼서 아, 추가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. 이런 식으로 답을 만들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런 얘기. 아, 휴대폰 좀 꺼주세요. 어, 지금 그 쇼 하고 있는데 쇼 나머지 기간 동안 휴, 휴대폰 좀 꺼주십시오. 이렇게 말할 때, 아, 난 그 꺼야 되는지 몰랐어. Turn it off까지 이렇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좀 어, 글씨를 좀 급하게 해서 보여주긴 했지만 대강 그래도 지난번보다는 좀 잘 보이죠. 아, 지난번에 좀 글씨 안 보이고 이랬던 거는 이번에 유튜브 새로 하는 친구가 이제 아, 처음이라 아, 그랬는데 아마 잘해 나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앞으로 시월 이십팔 일은 세븐은 요번보다 뭐 조금 뭐 쉽거나 비슷한 정도 나올 것 같고, 그렇지만 이 파트 원 그리고 파트 식스 같은 데가 지금보다는 어렵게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십시오. 시월 십사 일 시험은 파트 세븐이 포인트였는데 이십팔 일 시험 예상은 파트 원 조금 어렵게 나올 수 있고요. 육 문장 넣기 이런 거 어렵게 나올 수 있다. 세븐은 요번보다 뭐 조금 쉽거나 비슷한 난이도를 갖게 될 거다. 요 정도로 예상해 봅니다. 여러분 또 토익 공부하다가 아, 좀 급하다 그러면 시험 직전 하루반 김대균어학원 시월 이십칠 일에 있으니까 오시고요. 요즘에 김대균 영법 문제집 재밌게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이 문제집을 어떤 멋진 데서 만들고 있는지 카페 사진 같은 것들도 여러분에게 재밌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해 주시고요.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